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우리가 꿈꾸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교회 개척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내가 항상 꿈꿔왔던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꿔왔어요. 그래서 항상 이 사도행전에 있는 내용들을 붙잡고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사도행전적 교회는 바로 초대교회의 그 가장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교회보다도 초대교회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가지고 이렇게 목회를 하는 것이 가장 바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은 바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했던 내용이 있어요. 너희는 바로 이 성령이 너에게 임하기까지 너희들은 꼭 기다렸다가 사역을 해야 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놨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1장 28절의 말씀은 사도행전 전체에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봐져요. 그러면서 승천하는 모습을 제자들이 봤을 때 제자들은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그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 위해서 그들이 오직 기도에 힘쓰는 내용이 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약속하신 성령을 사모하는 교회, 교회 성도들이 누구든 교회에 오게 되어지면은 꼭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주님의 제자가 되어질 수가 있고 성령이 그의 삶을 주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사도행전 2장은 그 제자들이 오직 기도에 힘쓰다가 이제 오순절날에 그들에게 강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을 바로 성령 충만한 교회이지요. 우리 교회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성령의 충만한 교회를 이렇게 사모합시다 해서 항상 우리도 지금까지 이렇게 이 겟세마네 기도회라든지 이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고 성령의 충만을 계속해서 가져오려고 지금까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은 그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 이 성령의 능력으로 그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서 이 사도행전 3장의 내용을 가지고 은혜와 간증이 있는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항상 그것을 꿈꿉니다. 여러분, 제9시 기도 시간에 사실 베드로와 요한만 기도하러 갔겠어요? 많은 유대인들이 그때 기도하러 갔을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은 바로 베드로와 요한은 사도행전 그 2장에 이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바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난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항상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흘러넘치는 이 표적, 기사, 은혜, 간증, 기도 응답, 하나님의 살아계신 체험, 주님이 도와주신 것, 이런 많은 이 간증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이제 제사장들과 또 사두개인들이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 증거하는 것을 싫어해서 핍박을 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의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가 핍박과 고난도 감수하는 교회, 이렇게 또 그 표를 정하고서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 팔복에 대해서 주님이 가르쳐줘 있는데, 마음이 심령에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바로 이 의에 주린 자, 마음에 청결한 자, 바로 이런 이 복들을 쭉 얘기하다가 마지막에는 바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셨는데 할 수만 있다면 예수님 때문에 좀 손해도 좀 보고 고난도 좀 당하고 핍박을 통하여서 하늘에 상급을 쌓을 수 있는 제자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면은요, 이제 <clears throat> 교회가 점점 이 성장해 나갈 때에 그 구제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것은 6장 내용입니다. 5장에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바로 교회는 깨끗하고 순결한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꿈꿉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 정말 깨끗하고 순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여겨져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교회는 뭐 한 번도 재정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넘어진 거 없습니다. 어떤 이 성적인 문제나 어떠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넘어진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왔어요. 깨끗하고 순결한 교회를 항상 꿈꿔왔고요. 여기에 대해서 잡음이 없었던 것이 지금까지는 감사했고 앞으로도 항상 깨끗하고 순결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6장에 보면은 그 헬라파 과부들이 그 히브리파 과부들에게만 더 사랑을 베푼다고 하는 그러한 그 불평을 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서 바로 제자들이 그 성령이 충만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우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제자 삼는 교회이죠. 주님의 성령으로 정말로 주님의 참된 제자를 삼는 교회를 꿈꿉니다. 오늘날 이 교회의 재직들을 교회에서 많이 세우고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요, 교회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분이 권세가 좀 있다고 해서 돈이 좀 많이 있다고 해서 함부로 이렇게 직분들을 주다 보니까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은 가운데 어떤 직분이 요즘은 교회에서 계급이 되어져 가지고 이것이 무리가 많이 일어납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 이런 것들을 절감하고, 저도 목회 초창기 때에 그냥 어느 정도 신앙생활 했으면은 직분을 줬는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지 못한 가운데 그 받은 직분이 감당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 제자 삼는 교회, 성령과 지혜가, 성령의 능력이 성령으로 할 수 있는 섬김의 은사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주님의 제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른 사역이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 사도행전 7장은 이제 스데반 집사가 바로 이 선교하다가 이렇게 핍박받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전도와 선교를 꿈꾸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랬지만은 앞으로도 많은 교회, 우리가 이 국내외 교회와 선교사들을 이렇게 후원하기를 원하고 할 수만 있다면 선교사들을 파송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교회를 돕기를 원하고 전도하기를 우리는 항상 꿈꾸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1장서부터 7장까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바로 성령의 그 약속하신 성령을 소원하는 교회, 2장은 성령의 충만한 교회, 3장은 은혜와 간증이 있는 교회, 4장은 바로 이 깨끗하고 4장은 바로 이 핍박도 감수하는 교회, 그 다음에 5장은 깨끗하고 순결한 교회, 또 6장은 제자 삼는 교회, 7장은 전도하는 교회를 꿈꾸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가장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모습을 가지고서 목회 사역을 꿈꿔왔는데, 여러분들의 교회는 어떠신지요? 한번 참고하셔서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